체중 이동이에요.
체중 이동.
체중 이동.
네. 자, 많은 분들 보면은 백스윙을 기가 막히게 잘 꼬았어요.
네.
정말 잘 꼬았는데 체중 이동을 신경 쓰다 보니까 왼쪽 무릎과 힙이 너무 타깃적으로 많이 이동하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상체가 공 뒤에 있게 되면서 우리가 로우 포인트라고 하죠. 이 최저점이 공 뒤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땅이 발생하게 되고 로프트가 누워서 맞기 때문에 하늘로만 뿡 뜨다가 캐리 거리가 줄게 되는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제가 이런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잘 꼬았어요.
네.
근데 하체가 너무 타겟 쪽으로 밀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체중이 오히려 왼쪽에 더 간데 불구하고 상체가 너무 많이 뒤에 남는다는 거죠.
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위에 카메라 한번 보셨을 때, 자, 보세요.
네.
자, 백스윙을 들었어요. 그러면 제 머리 있잖아요.
네.
이게 이런 식으로 공을 커버를 해줘야 되는데 하체가 많이 이렇게 밀림에 따라서 제 머리가 어디 있죠?
아, 오히려 오른쪽으로.
오히려 뒤로 가네요.
멀어지면 뒤에 남게 되죠.
네.
그러면 옆에 한번 보시면 오른쪽 팔꿈치가 상당히 몸 뒤에서 갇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에 할 수 있는 거는 손으로 푸는 동작밖에 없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의 핵심은 다운스윙 할 때 이런 식으로 먼저 위에서 맞아야 되는데 제 몸의 중심이 공보다 뒤에 있기 때문에 올려칠 수밖에 없는 동작이 나오는 거죠.
아.
자, 물론 하체 리드 너무 중요하죠. 측면 이동이 돼야지만이 체중을 왼쪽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만큼 이동에 대한 기준이 필요하거든요.
네.
자, 기준은 바로 제 왼쪽 복숭아뼈예요.
아, 왼쪽 복숭아뼈.
오.
어.
복숭아뼈입니다. 네. 자, 지금 제가 스틱을 준비했는데 그 어드레스에 보시면, 자, 이렇게 어드레스 했을 때 거의 이 샤프트가 제 왼쪽 힙을 다 있는 걸 볼 수 있죠.
네네.
네.
자, 백스윙을 들면은 체중이 오른쪽 가기 때문에 왼쪽 힙이 이렇게 약간 멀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기준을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했을 때 이렇게 왼쪽 샤프트까지만 가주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다 보면은 제 몸 보세요. 상체 특히 보면은 누워있지 않고 항상 공 위에 제 상체가 공을 커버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왼쪽 힙이 샤프트를 닿은 상태에서 돌아주게 된다면 상체가 공 위에 있고 손도 앞서 나가게 돼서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거를 백스윙 들어서 하체가 샤프트를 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지는 거를 우리가 클리어라고 해요.
네.
오.
자, 스핀 아웃하고 클리어는 다릅니다. 스핀 아웃이라는 거는 오른쪽 중심에서 빠지는 걸 스핀 아웃이라고 하는 거고요.
네.
클리어는 충분히 왼발로 체중이 싣고 나서 그 다음에 힙이 돌았을 때 깨끗하게 빠지는 걸 우리가 클리어라고 하는 거거든요.
어, 네.
자, 제가 다시 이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스틱을 너무 굳이 이렇게 가깝게 붙이실 필요 없고요. 이 기준만 두면 되십니다. 자, 백스윙 들고 왼쪽 힙이 이런 식으로 스틱을 닿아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몸이 돌아주면 자연스럽게 양손과 클럽도 공 앞으로 온다는 거죠.
이렇게 기준을 설정하니까 훨씬 이해하기가 쉽네요. 이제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너무 많이 하면 회전 안 되고 밀린다고 하고 또 안 하면 또 빠지는 또 스핀 아웃도 생기고 그 기준을 정확히 좀 알려주시니까 이해하기가 쉬워요.
맞아.
네, 예를 들면은 한 발 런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한 발 런지.
한 발
런지.
네.
런지요.
네.
자, 우리가 이 왼발에 체중을 뒀을 때 왼쪽 무릎 왼쪽 힙 봐보세요. 자, 어떻죠? 이러지 않잖아요.
<laughs>
네.
<laughs> 이러지 않잖아요.
네.
이렇게 같이 있잖아요.
저는 사고가 난 줄 알았습니다.
네.
예.
그렇죠? 자, 백스윙 들어서 만약에 너무 밀리게 된다면 발 안쪽이 들리게 되면서 무릎이 무너지게 돼요.
네.
그러면은 올바르게 힘있게 꼬았던 오른발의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을 못하게 되어 다 분산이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항상 백스윙 들고 나서, 자, 백스윙 들고 나서 왼쪽 힙과 무릎이 이런 식으로 복숭아뼈까지 오게 된다면 제 왼쪽 무릎과 힙과 무릎과 이 발목을 보면은 같은 라인에 있는 걸 볼 수 있죠.
아. 네.
네.
이 상태에서 회전 이루게 되면은
와.
Good shot.
<gasps> 오.
상체가 타겟 쪽으로 이렇게 가게 돼
야.
네.
밸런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면을 충분히 잘 눌렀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왼쪽 힙과 무릎이 왼쪽 힙 스틱을 닿은 상태 돌아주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퉁 튕겨 올라갈 수 있어요.
어. 네.
그렇게 쓰셔야 되는데 체중 이동에 집중하다 보니까 너무 밀리기만 하는 거예요.
넘어가는 경우.
네.
네.
지면을 찰 수 있는 타이밍을 잃어버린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손으로 자꾸 이렇게 보상 동작하면서 이 손에 할 일이 너무 많아진다는 거죠.
네.
아.
손에 할 일이 많아진다는 거는 페이스 컨트롤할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자, 두 번째는 진짜 너무 많은 아마추어분들이 나오는 실수거든요.
네.
자, 아마추어분들 보통 드로우가 많이 나나요? 슬라이스가 많이 나나요? 아, 훅이 많이 나나요? 슬라이스가 많이 나나요?
슬라이스가 많이 나지 않나요?
그쵸, 슬라이스 너무 많이 나죠.
네, 맞아요.
자, 백스윙을 너무 잘 꼬았어요. 자, 좀 꼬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너무 잘 꼬다 보면은 본능적으로 어떻게 하고 싶죠?
풀죠. 네.
다시 풀고 싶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체중이 왼쪽에 와서 풀어줘야 되는데 미리 풀리다 보니까 제 손은 너무 앞으로 나오게 돼요.
아, 덤벼들죠.
그래서 중력에 의해서 양손이 앞으로 나올 때 클럽은 누워버리게 된다는 거죠. 누울 때 샤프트가 우측으로 돌기 때문에 페이스 오픈되게 되고, 그래서 outside in 패턴에 페이스 오픈되기 때문에 완전 악성 슬라이스가 나는 큰 원인이 되게 됩니다.
아, 저 샷
맞아요.
아.
네, 생크도 많이 나요.
많이 봤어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빠른 다운스윙이기 때문에 체중을 왼쪽으로 들어가고 회전하는 걸 못 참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음.
그러다 보니까 백스윙 올라가서 바로 풀어버리시니까 이렇게 슬라이스 구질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언제 회전해야 될까요? 자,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죠. 체중 이동 확실하게 해주고 왼쪽 힙이 빠지는 타이밍이잖아요.
네.
네.
그 빠지는 타이밍이 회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왼쪽 힙이 우리가 여기 이 샤프트에 이 스틱에 닿았을 때 제 팔이 어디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스틱에 닿을 때 팔의 위치.
골반까지 내려온 것 같아요.
제 팔이 어디 있죠?
네.
네, 가슴 높이보다 밑에 있는 거 볼 수 있죠.
네.
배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요 배까지 내려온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옆에 화면 보시면은 제 오른쪽 팔꿈치하고 이렇게 샤프트 백스윙 top에서 내려왔을 때 옆에 화면 보시면 예, 오른쪽 팔꿈치하고 샤프트가 같은 라인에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이걸 우리가 보통 슬롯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네.
오.
자, 슬롯이라는 거는 다운스윙 했을 때 올바른 궤도에 내려왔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그립 끝이 공을 가리키면서 클럽 샤프트가 오른 팔꿈치를 같이 만났을 때 우리가 이 슬롯에 걸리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 돌면은 바로 맞아요, 잘.
아.
이거 정말 자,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야.
정말 볼 스트라이킹 좋은 선수들이나 특히 물론 low handicapper들 아마추어 보시면은 백스윙 들어서 오른 팔꿈치에 샤프트가 거의 다 걸려 있어요. 이 걸려 있게
아.
아.
되면은 이
네.
지금 확실히 보여요.
상태에서 몸 아직 안 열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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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힙 보이고 제 가슴 보이나 안 보이나요?
보입니다.
보입니다.
보이죠? 이렇게 돼 있지 않죠?
네.
네.
자, 보인다는 거는 회전이 아직 안 이루어졌다는 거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돌면은 그냥 맞아요.
<gasps> 아, 이거는 이 동작만 나오면은 방향은 무조건 확보가 되는 거네요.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죠.
네.
팔꿈치와 오른쪽 팔꿈치와 샤프트만 좀 맞닿게 내려오면 이거는 방향성은 100% 확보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왜냐면은 항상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팔과 클럽의 스피드는 몸보다 빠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에 아무리 팔이 밑으로 내려와도 몸이랑 클럽이랑 같이 잘 따라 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회전은 한영훈 선생님, 회전은 언제 이루어져야 된다고요?
자, 회전은 왼쪽 <laughs> 힙이
또 연습하셔야 돼요.
그렇죠.
자, 배 위치에 있을 때,
네.
에이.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양팔이 배 위치에 있을 때
네.
아.
이때 회전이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저희가
아, 배의 위치에 있을 때.
아.
오늘 하나 배운 거잖아요. 슬롯이 만들어졌을 때 그때 회전이 되자.
네. <laughs> 어.
맞습니다.
네, 확실한 각도에 팔이 걸리고 클럽이 딱 걸렸을 때 그때 회전이 이루어지자.
네, 네, 보세요.
네, 그럼요.
정확한 것 같아요.
자, 백스윙 top에서 들었어요.
네, 백스윙 top.
자, 회전이 빨라요.
네,
슬롯에 들어왔나요? 슬롯에?
아니요.
절대 안 들어오죠.
아니에요.
한영구 아나운서 샷이죠.
이거 못 쳐요, 저도.
그렇죠. 제 모습인 줄
네,
근데 여기서
알았습니다.
네,
쭉 왼쪽 측면으로 이동했을 때 팔이 여기에 걸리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그냥 돌면 맞아요.
아, 그러면 백스윙 top에 올라가 있는 손을 배까지 내리는 건 체중 이동이고 내려 있는 거를 돌리는 게 회전이네요. 순서 자체가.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주 잘 이해하셨습니다, 프로님.